와, 가다가 이 나비 모양이 너무 <laughs> 인상이 깊어서 들어왔는데요. 여러분, 뭐 하는 곳인지 감이 잡히실까요? 자, 이곳은요, 재밌게도요, 어, 에이아이로 모든 출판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자, 자, 그래서 실제로 이 에이아이로 출간한 책들이 이백 권이 넘는다고 합니다. 이 모든 책들이 다 에이아이로 네, 되어 있다고 하고요. 자, 그래서 재밌는 이름입니다. 어, 정말 <laughs> 디자인 멋있죠? 자, 여기서 보시면 북지피티라는 서비스입니다. 그래서 이 북지피티는요, 어, 에이아이가 그 모든 출판을, 네, 글도 써주고, 제목도 잡고, 네, 편집도 해주고, 거기다가 책 뭐라고 하죠? 표지 디자인도 해주고, 자, 이게 지금 즉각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 지금 되고 있는데요. 네, 정말 놀랍습니다. 도대체, 아, 이 세계가 어디로 가야 될지, <laughs> 어디서 방향을 잡아야 할지 진짜 어마어마한데요. 와, 정말 놀랍습니다, 여러분.